안녕하세요, 엘리스입니다. <coughs> 제가 오늘 감기가 약간 심하게 들어서 목소리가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양해 부탁드리고, 오늘 제가 할 탈출맵은 바로 고아원이라는 탈출맵입니다. 용띠님께서 만들어주셨고요. 한번 재밌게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제작 용띠님, 스크립트 크리모드 사용 금지입니다. <coughs> 탈출맵 이름 고아원, 공포 아닙니다. 즐겨해주세요. 빨리 빨리 먹고 줘. 에휴, 이 돼지가 배식대 밥 더 받는 건 안 돼. 많이 받지 마라. 프롤로그. 난 어릴 때 아버지가 이곳에 날 두고 가셨다. 이곳에서 산지 6년. 이곳의 사람들은 밖에서 착하게 우리에게 대해주지만 사실 정반대다. TV 방송에 우리 고아원이 나갈 때 차가운 돌바닥을 따뜻한 파란색 양털로 바꿨다. <clears throat> 난 이곳 생활이 너무 싫어서 이곳을 떠나기로 했다. 주인공 이름 핑님? 먼저 이곳에서 가장 제일 착하신 타리 선생님께 가보자. 이게 파란색 바꾼 거야? 아, 제 스킨 바꿨어요. 아까 대부분 아시겠지만, 오, 발 시려. 저 스킨이 엘리스 했는데 제 멤버가 생겼거든요. 타리 선생님이 멤버들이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아, 이 따뜻한 온기. 타리 선생님, 웬일이지? 핑님. 저기 제가 이 고아원을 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, 제발. 뭐? 너 이걸 나에게 말하는 이유가 뭐니? 선생님이 가장 착하시니까요. 내가 이러면 안 되지만 그래 도와주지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하지만 나가는 길은 위험해. 죽을 수도 있어. 그래도 괜찮겠니? 네, 가겠습니다. 그럼 저 길로 쭉 가면 길이 나올 거야. 행운을 빌게. 네, 감사합니다. 웬 물이야? 죽는다는 말이 알겠다. 안 돼. 자, 이번엔 뭐지? 그러게 뭘까? 뭐지? 가는 길이 없네? 어딘가에 있어.
어? 잠깐, minecart가 이곳에 어딘가에. Minecart가 없는데 저기 그냥 가야 되나요? Minecart가 없는데. 되겠다, 그냥 뛰어가시죠. <coughs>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나요? 감사합니다. 뭐야, 엔드? 뭐죠 이거? 이거 뭐예요? 4분도 안 됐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엔드? 어머. 어머. 안 돼. 뭐 이렇게 짧았다고요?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셨나요? 감사합니다. 이게 뭐예요? 엄청 너무 짧잖아. 이거 말도 안 돼. 고아원 너무 짧았네요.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했고요. 그리고 제 스킨이 바꾼 이유가 제 멤버들이 바꾸는 것도 괜찮다 해서 멤버들이 추천한 것 중에 있는데, 이 스킨은 딸기 소녀라는 건데요. <coughs> 대부분의 스킨은 저 이 스킨으로 할 거고요. 뭔가 특별하게 마리오 게임을 하면 마리오 스킨을 쓴다던가, 아니면 뭐 신들을 등장하면 신의 그, 여신 스킨을 쓴다던가 그런 식으로 스킨을 바꿀 예정이에요. 근데 대부분의 탈출맵이랑 그런 거는 거의 이런 딸기 소녀 스킨으로 쓸 예정이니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응, 다리 예쁘네요.